음, 아, 피곤해. 아, 자기가 알아서 해. 피곤하다니까. 어? 속옷? 보자. 아니, 자기가 고민된다길래. 아, 뭔데, 빨리. 음, 여기 중에서? 잠깐만. 음, 이게 다야? 또 없나? 아니, 고민되는 게 많이 있으면 좋잖아. 선택지가 넓으면은 더 예쁜 거 고를 수도 있고. 음, 여기? 알았어, 알았어. 음, 아, 잘 모르겠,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잠깐만. 아, <laughs> 안 보여서. 음, 근데 이게, 이게 지금 모델이 입었잖아. 근데 실착을 하면, 아, 너 말 아직, 너 말 안 했어. 아니, 그러니까 실착을 하면, 어, 이게 이, 이런, 이런 느낌이 나는 거야? 음, <laughs> 아니, 그럼, 아니, 이럴 거면 나한테 왜 물어봤어? 아니, 보고 골라야, 아니, 자기야. 내, 내가, 내가 지금 이상한 거야? 아니, 옷, 옷을 사러 가면 옷도 보고 이 옷을 입었을 때 어떤 느낌일까 핏도 보는 거잖아. 그럼 속옷은 옷 아니야? 속옷도 옷이면은 이 속옷도 보고 또 이거를 입은 자기는 어떤 모습일까 그거를 그거를 내가 보는 게 그게 그렇게 잘못됐다면 나는 그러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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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인이야? <laughs> 아니, 말이 그렇잖아. 알았어. 그러면은 음, 아, 근데 고민되네. 음. 자기야, 근데 이거는 뭐야? 아, 이게 있으면은 뭐 기능이 있는 거야? 음. 자기, 근데 여기에 그게 써져 있는데? 볼륨업, 이거는 뭐야? 소리가 커지는 거야? <laughs> 아니, 아, 몰라서, 몰라서 물어본 거지. 내가, 내가 골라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알아? 나는 또 무슨 뭐, 어? 속옷에 뭐 스피커 달렸나 나 그 생각했지. 아니, 내가 모르는데 어떻게 하냐고. 음, 음, 아, 그럼 이거를 입으면은, 음, 근데 이, 이거 하면 안 불편해, 그러면? 음, 잠깐만, 아니, 나봐, 나봐. 여기 원래 이런 거 고를 때는 인기 모델 봐야 돼, 그냥 인기 모델. 보자. 오우, 씨. 뭐야, 여기. 와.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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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기. 어, 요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자, 인기를 눌러보면은, 오우, 씨. 자, 이런 거는 관심이 없어? 아니, 여기 이게 인기잖아, 인기. 후기, 오, 뭐야, 후기, 후기가 있어? 아, <laughs> 아니, 나는 자기 불편하면 안 되니까 내가 다 봐주는 거 아니야. 나 사진 보지도 않았어. 그냥 글만 읽고 있잖아, 지금. 음, 편해요. 어, 잠깐만. 이거 뭐야? 남자친구가 너무 좋아. 와, 진짜. 하, 나도 좋아하고 싶다. 아니, 그렇잖아. 누구는, 누구는 뭐, 어, 남자친구 좋아한다고 기쁘다고 써놨는데, 그냥 나는 그냥 그렇다고. 야, 이거, 이거, 아, 근데 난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이거 왜 좋아한다 해놨지? 음. 어, 이거 좋다. 아, 이거, 이거 이쁘잖아. 불편해? 어, 이쁜데. 이거 랭킹도 지금 이 등이고. 야, 아, 아까 거? 아니, 여기 지금 랭킹이잖아, 이게. 아, 알았어, 알았어. 어디, 어디, 어디 있었지? 장바구니 담아놨어? 음, 아, 그냥 검은 거 해. 아니, 하얀 거는 뭐 때 타거나 그러면은 또 못 입잖아. 잠깐만. 야, 이거 너 하얀 옷이랑 입는 거 아니지? 그리고 또 이거 보이면 안 된다. 미쳤네, 이게. <laughs> 야, 안 돼. 그거, 그거 내가 안 된다고 했는데. 아니, 집에서는 해도 되는데 안 돼. 그거 나갈 땐 안 돼. 야, 사지 마. 아, 뭘 보, 야, 보여주려고 사는, 누가 속옷을 보여주려고 사? 그거 보여줄 거면 나한테 보여줘야지. 안 돼. 안 된다고 했다. 아, 그러면 그 입을 땐 나랑 같이 나가. 아니면 안 돼. 그럼 나도 팬티만 입고 나간다. 뭐가 억지야. 야, 나는 위에 속옷이 없잖아. 나는 안 보이잖아. 나도 팬티만 입고 나가겠다고 그러면. 진짜지? 어, 나, 나 진짜, 진짜 그럴 거야, 진짜. 진짜 그런다. 사각 말고. 아, 안 돼. 하... 아, 마음대로 해. 아, 몰라. 마음대로 해. 어? 아니, 그냥 유튜브 보고 있었어. 아, 왜? 아, 유튜브 보고 있었다니까. 아이, 참. 에헤이, 아. <laughs> 아이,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 난 자기 더 예쁜 거 골라주려고 그냥. 아, 자기 진짜 서운하다. 내가 자기 예쁜 거 골라주려고 그 몰래, 몰래 노력하는 내 마음을 어쩜 이렇게 모를까? 나를 이렇게 매도한다고? 내가, 내가, 아니, 내가 뭐하러 남의 속옷 입은 거를 그, 그걸 왜 봐?
어허, 자꾸 나를 그렇게, 내가 그런 사람이야? 그 내가, 내가 설령, 내가 설령 봤다고 해도 자기 그거 몰라? 어? 아니 그거 모르냐고. 그, 그 뭐야, 영국에 어디 그, 어? 연구 결과인데 남자가 여자 가슴을 보면은 심장병 예방이 그렇게 좋대. 아, 진짜야. 검색해봐. 어, 해봐서 나오, 해봐서 나오면은, 나오면 맨날 보여주기. 콜. 아, 안 나오면, 안 나오면 내가 원하는 거 다 할게. 너 내기 했어? 오케이.